자, 윙 터렛 설치. 우와, 야, 겁나 세 보인다 이거. 오, <laughs> 오, 겁나 세. 자, Wither turret? 짠. 오. 응. 뭔가 샌즈 대신 파피루스가 나온 느낌인가? 오, 뭐야. 오, 운다. 파피루스 울어. 와, 컬 진짜 정신 나갔네 이거. 공격 막았어. 아, 얘는 회피가 아니고 막네. 어, 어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얘는 움직이는 거, 얘는 안 움직이는 거지. 파란색은 안 움직이는 거, 주황색은 움직이는 거 맞죠, 그치? 가만히 움직이고, 가만히 움직이고, 가만히. 오. <laughs> 점프! 점프! 다, 다 두들겨 맞네. 하나도 마! 와, 와, 패턴. 와, 패턴 살벌한 거 봐. 우와. <laughs> Oh my god! 오! 오! <laughs> 되게 어렵긴 한데 또 되게 참신하네. 흐! 짠! 아! 오! 아, 좋아요. 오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밀려나. 옆으로 돌아가는 거 봐, 이거. 야, <laughs> 바로바로 뛰어가는 게 낫겠다, 이거는. <laughs> 아, 이거 맵 재밌는데? 그림 퀴즈. 뒤에 표지판을 수정하여 답을 적으시오. 야, 진짜 그림이야. <laughs> 그림을 진짜 벽에다가 그려놨네. 오, <laughs> 이게 구 점 사지. 이야. 밑에 난리 났다. 야, 밑에! 안돼! 우와! 오! 차! 우와! 어떻게 피했지? 야, 재밌다 이거! 야, 잘 만들었는데? 이건 대체, 와, 변하고, 우와, 변하고. <laughs> 아, 이 변하고 예측을 할 수가 없구만. 도끼가 막 날아오네. 이야. 아, 그 도끼 날리고 지가 다 달려오는 거야? 도끼를 이렇게 날리면은 이거 의미가 있냐? 아이, 저 책상은 또 왜 날리는 거야 저거? 어, 별걸 다 날리네.
화장실? 고약한 냄새. 안에 뭐가 있는지 열어보자고? 어, 물 나온다. 오, 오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아! 으! 아, 뭐야 이거! 야! 변기 뚜껑 넣는다고! 이게 내가 냄새가 나진 않잖아. 이거 왜 배경 왜 이래 갑자기 이거. 아, 여기 똑같아. 아니, 이거 누가 양쪽에다 싸놓고 물 안 내렸어. 와, 뭐야 이게. 손 안 씻고 가냐고? 아, 아, 이렇게 하면 없어지는구나. 아.